애니메 콜러 레디 워킹 워킹 이즈 d 바이4 3 2 1 i n s i d 이 n i 이 e e v e r y o 풀 e purple chest 뭐 u 뭐 p l e c h r e e t so u n e r bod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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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 o d y b o 싸 y come back come back come back c o 해 e back come back c o 이 e back come back c 사 m e b a 온다 인사이드 5, 4, 3, 2, 1, 2, 3, 4, 5, 들 7, 8, 9, 컴백해 빨리 빨리 컴백해, 빨리 컴백해! 온다 온다 다 같이 막힌다 왜좋봐 아까 갔던 위치 갈 거야 앞에 조심하고 빨리 빼 아까 갔던 위치 갈 거야 아까 갔던 싸치갈 거야 아까 갔 온다, 치갈 거야 아까 갔싸 위치 갈 거야 아까 갔던 위치 갈 거야 아까 갔던 위치 갈 거야 아까 거야 아까 갔던 위치 갈 거야 아까 갔던 위치 갈거러 아까 갔던 위치 갈거 자로 캐어풀, 어프 너한테 가겠습다 이거. 발리스타 계속 때려서 좀좀마 로트 못 나뒀어요. 그 파이니. 야 캐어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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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캐어둘. 그럼 파이니? 온다? J c o m 로 n g 못 쎄. 나우 조심해. 나우 어풀 컴백, 컴백, 컴백. 이번 파이니? 컴백, 컴백, 컴백. 오픈더투오픈더투 이즈 알로바이 Four, 컴백, 컴백, 집레디발리게 조심. 다 <lectric Odyssey> <regarder> <okay>. <simultaneously> 나 바로 집행해줘, 지금 집행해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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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행해줘. 기사하고 저거 봐 봐, 캔커인 거 봐봐, 300캐시 다시 300캐시, 3 0 0시3 0 0 딜레이 해줘. 얘네 저거 있어인네 바보 도 와. 인네 지금 들어왔어, 찾아봐, 레스 와봐 앞에 탱커 딸리지 말고, 레스, 와봐 끌고 가 해줘 조개야너앞에 가지마. 레스, 끼들은 거군다. 케어 보다, 케어 보다, 케어 보다, 케어 보다, 케어 보다, 케어 보다, 컴눌렀 다시 나왔시 다시 나왔어. 파 v e 보 y o 야, 앞에 가두면 계속 싸워. g 보여 l 2, goal 2, goal 2. Everyone 놀수 있지, 안로 What? 놀수 있지, 깔로. 아, 씨발, 말했지. 어, what the fuck. Come r e s 다시 하자. 나 차자, 내 앞으로 가지마. 내 앞으로 가지마, 다 빼.

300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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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 0 0 t 300k t 0 0 k 300k 3 0 t k 3 0 0 t 300k 300k 3 t 0 k 3 0 t k 3 0 n k 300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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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 0 0

리다 성벽 올라갔다 싸웠어 싸웠지마 그냥 지마안 아, 봐도 되니까 가지마 어 그냥 가지마 가지마 쿨0초 30초 버거시 버거 백파푸드 오디스파이드 가드론 계속 가가지고 가드 보고 으면 늦어요 님들 내가 기다려라 어, 환상적인 상대 콜록 끌어오 그 해볼게 기다려 기다려 나 아, 아, 페이크 함 줄게 좋아, 빠르게 온다? 상대 콜내다여러인드레인 파이크? 오케이 인사드오디여러인사드 e 이3 2 1 오케이 라이스 컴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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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백해 빨리빨리 빨리 빨리빨리 온다? 오버더지 팬 오버더지 팬 오버더지 팬 나이스 좋아 컴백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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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어 열어 그냥 안나갈거야 우리 열어 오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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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웨스트 열어봐 이게 빨리 와 아직까지 안온 새끼들 뭐임 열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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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여더와 더, H 찾아주세요 더 오세요 여러분 엘프 들었어 엘어 엘프 엘프 런 파이팅 엘어엘 기지지 말던가 세이프 포탈 에버 화이 에버 노이틴 샬로아이2 3 2 3 2개 더컴 컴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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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몇명죽었 방금? 툭툭가 너무 적능이야 아, 너무 적능이야 웨스트 열어봐 더 열어봐 더 열어봐 우리 베이팅 더 해야 돼참 빠르다 내가 내턴 네, 있어 내턴 있는 거야 턴 있는 거야 퍼자 사이드에 내가 어 나와있지마 튀어나와지마 피어 나갈 때막기어다 상대 콜로 오기란 쪽로 밀어 봐 봐. 456, 556, 온다. 온 556, 5 5안 556, 5 5펜5펜6펜5펜 556, 5 5이 556, 5봐6 556, 556, 556, 556, 556, 556, 5 5이5이6 556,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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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간다? 들어서 있다. 정지호, 그 산탄이 산탄이 어디 펜스 보고 이풀 데모 풀 준비해봐. 펜스 보고 바로 풀 준비해 온다. 네네. 네네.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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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워킹해봐. 워킹해볼래? 워킹해볼래? 워킹해볼. 래 삼디콜로 믿어줄 수 있나? 콜 오른쪽. 콜 말해줘. 콜, 콜 말해줘. 어초래. 자 삼디콜로. 이제 애들 워홀드 인자들, 원물, 인자들, 바이, 오, 쓰리, 투, 원, 이십이십 이십사. 컴백, 컴 태어 보던 태어 보던 태어 보던 짤로 컴다 짤로 컴다 이제 돌린다 2 조심해 30 30 30짤돼 커플 100 커플 100 100 커플 100 100 100 커플 100 1다0 100 100 100 1 0더 와, 0 0 1와0 100 100 1 0더1 0 살려 0 0 100 1 0이1로0 100 1 0

롤 오픈 노스로 모텍스로 올라왔다 노스 케어 노스 케어 노스 케어 노스 에브러나 홀드 홀드 노스 홀드 노스 나가려고 하는데 에브러나 홀드 노스 디펜스 레디 야 노스 너무 모텍스로 야 노스 사이로 바잇 4 3 2 1 바로 컴백 바로 컴백 바로 컴백 D 받고 바로 컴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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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데이브 텀 데이브 텀자 온다 나온다 아직 아도 조심해. 아직 안 아파. 아안 아파. 아안 아파. 다 오케이, 워킹. 워킹. 아, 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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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인타 레이드. 인타 레이드. 인타 레이드. 인타 레이드. 인타레이인타레이 워킹. 에버 워킹. 워킹. 인타 레이드. 인타지 레이드 파이푸 트리크 투. 뭐? 음음 라이 o 컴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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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웨스트 e 크 디펜 k 크 디펜 t 크 디펜 레디 dependent, t o o 오픈 d e p e n d e 루 t took a d e p 넓 n d 넓게 써 넓게 써 k a d e p e 넓 d e 넓 t o 넓 e n the talk and inside the g r o u 바 Lucas, Lucas, l u 다 a s Luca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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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u c a s Luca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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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 에이 a s 우 u 인 u one 明明明明明白明白明白明白必须的打一次因为从不去找人打五分钟起来十二点我看一下五分钟起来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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五分钟五分钟五分钟起来五分钟五分钟五分钟起来五分钟五分钟起来五分钟起来五分钟五分钟起 스키스, 스키스 컴백, 샬루브패스 레디, 컴이 타야네. 샬루브패스 레디, 아, 나 이거 두부이 잠깐만요. 퍼도퍼더앞에그만 따라와. 온다 온다 멍청, 멍청, 다청 멍청, 멍이 멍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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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멍이 멍청, 멍제 멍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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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멍인 멍청, 멍이 멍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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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청 멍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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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멍이아 근데 오멍가 멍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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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럼 아 야, 콤백해, right. Now, nice o m e back, c o m a c k come back, c a c k come a c k c o a c k 로다이딜레이이도 야 컴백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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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백해. 래퍼블 조심하고 컴백해. 아예차 떨었어. 나 육기. 에브호드호드사우스오버레벨 약게 바이 four t 오 yeah, 컴백 컴백 바로텐 레비 바로드 트레 컴백 오픈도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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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그렇지. 아, 그렇지. 컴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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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백, 컴백, 컴백. 컴백, 컴백. 컴백 레벨. 17. 우리는? 우리 신이 없어. 아따라 갔다내서이어 오픈도 좋고, e v e r y 나오 나 o 따라. 안갈 거야. 온다 열어, 열어, 열어. 왜스왜일을 도와, 스타일을 와감사이 이십 로 2, 3, 2, 1, 2, 3, 4, 5, 6, 7, 8, 9, 10, 20, 30, 40, 50, 60, 70, 80, 90, 10, 11, 12, 13, 14, 15, 16, 17, 18, 19, 10, 11, 12, 13, 14, 15, 16, 1시1와 19, 100, 1 1드 121, 122, 123, 124, 125, 126, 127, 128, 129, 120, 121, 122, 123, 124, 1 2 126, 127, 1 2 1 2 120, 121, 1 2 1 1 1 1 2 1 2 1 2 2 1 2 2 4 1 1 1 1 바닥고, 이 귀엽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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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엽 나이스 컴 컴백, 컴컴 컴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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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컴 컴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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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0 300 300 300 300 300 300 300 3 0백300 300 300 300 300 300 300 300 300 3 0리300 300 300 300 3 0컴300 300 300 3 0 Every time, we c 내가 c h them. w 미캐치 t c We catch them. We c a t 마운 t 마운 m We c 어 t c h them. We c a We catch them. We catch 다 h e m We catch t h e 다 We catch them. We

스우우웨웨트트에서시시로룸룸어어는중 중. 드룸들어가 어, m 못봤다 우리 o 이 m 리 o a d r o o m r o a 들 빨리 o m Roadroom, r o a 빨리 o 빨리, 빨리, 빨리. <놀람> 앞에 온다. a d r o o m Roadroom, Roadroom, 캐슬로 d r 인사 m r o 잡아 r <놀람> o 에브 e r y o n e l 4 3 2 1 c h a l l e 어 g e and k i l 케어 h o 5 e people over there kill t h 다 s e people over there kill those people over there nice kill o v 오 r t 오 e r e nice kill over there, come o f e 투? 뭐? 노르스에서 오더럴 1대 놓은다 얘또 돌렸다 1hp 1어싸웨싸어 다시 들어가고 싸어 다시 들어가고 문 터줘 캔시줘커들만문터 온다 오버 조심 애들 돌리고 쉐어보드 있어 케어 오버데이브턴데이브턴아트가 계속 쌓아래 제발 가동 끝나는 거보고하 가동 끝나는 거 어. 보호 하트 가동 끝나는 거 보호 노르오더 온다 노르스 오버돌 온다 노르스 가버돌불다 이거 가 루틴 꺼라 하둔! 딥딥딥딥딥딥딥딥스냅게이 에브나 스냅시 게이 에브나 스냅시 게이트! 에, 문 닫, 문 닫, 문닫 때려봐 문닫 때려봐, 문닫 때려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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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나간다? 뒤에 지금 돌래? 지금 돌래? 뒤에 돌래? 지금 돌라 지금 에 돌래? 그럼 마운터, 마터마터안터마터 마운터 위 캐치, 위캐 이미 애니로 다 나간 듯 어, 괜찮아, 괜찮아 여기 싸외노르셋 막으면 돼 여깄다! 야, s 로 간다! 핑 찍어줘 핑핑 아, 얘네 얘놓론 같은데? 트로켓으로 헤드 따봐 헤드 어디음러브 아직 캐슬에 있는 몇몇 아니... 아발들어갔고 아니, 다 나갔어 이거 형한갠 그냥. 그냥 맵에 터져서어인데 음, 음. 어? 얘 배만데? 야, 이거 노세트랑 입고 막아봐 배만 잡을 수 있나? 아트 마크 이런데 선거리 선거를 좀 많이 가 봐. 됐다 이거. 아, 켰었네 네, 네. 신발 빠졌어 가봐 어왜숨가 네. 네. 네, 네, 네. 봐. 아, 거빠진거 빨리 빨리 빨 대마도 대마내 놓고 가라. 로 쪽으로. 어, 대마 시켰다, 이거. 대마 시켜 봐. 유리 죽여 줘. 나이스. 가 왔다. 뭐 있어? 세리어어쨌 어리스 때렸다. 퍼지 준비. 아 중간에 혼란 혼란도 안 썼는데 우리 씨. 야 존나 잘 버텼다니네.